적수가 없어 제 발로 나스서이지 연패는 시상식에서나 듣던 얘기 루이비 베에는 눈에 흰띠 맨잼이니 솜주먹으러데기니 때려쳐라 Who making? Who w a n t 패대이나 영접하기 전엔 누구나 있지 계획 땡땡이 가득찬 계절 like 구사마야유 k o 질로고손 파이어는 얍삽한 하이에나 앞에 라이언 알바인노메로 a 이번엔 역시 마이크 색슨 조선에게 넘겨바지 다운 마이크 제 드러낸 청춘은 바로 지금이야 핫돌 너네 마나 혼자 정립 사 가능함 Cuz 탑 top 없듯이 랄리나 뒷짐지고 대가리 박아 가로대기 싫음 조심해 내 입방아 Top of the shit like a rinder Fuck of the shit like a rinder g i a n n h ü n m e lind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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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마귀 들사에 rinder man 까마귀 들 위에 rinder man 주야는 n n h m e linda Linda Linda